네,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 이 피엠 사업을 시작한 이유, my story에 대해서 오늘 스피치를 하려고 하는데, 저는 항상 어릴 때부터 막연하게 꿈꾸던 삶들이 있었어요. 그냥 나는 이런 삶을 살고 있겠지? 나는 이런 사람이 되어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던 게 늘 그렇듯 우리 진짜 막연하게 다들 생각하는 거, 하시는 것처럼 뭐 좋은 집, 좋은 차 너무 물론이고, 그리고 너무 화목, 화목한 가정을 꾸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내가 떠나고 싶을 때 떠나고 쉬고 싶을 때 쉬고. 그리고 커리어 우먼. 저는 일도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고요. 여자로서 너무 일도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고, 그리고 나의 아이한테는 시간이 많고 돈이 많은 엄마가 되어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특히나 <laughs> 남편 바가지를 안 긁는 와이프가 또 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이유들은 아무래도 돈이랑 좀 많이 엮여 있더라고요. 이런 걸 봤을 때. 아낌없이 나눠주는 지인, 가족이라는 것도 뭔가 이 지인들의 뭐 생일이라던가 아니면 가족의 생일이라던가 뭔가 잔치, 행사 이런 게 있을 때 아, 뭔가 이 통장 걱정을 안 하고 싶은 그런 삶을 저는 항상 꿈꿨었던 것 같아요. 뭔가 항상 살면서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막힘이 느껴, 느껴졌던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아, 뭔가 내가 자유로운 삶을 살면서 그리고 뭔가 부족함 없이 근데 또 나는 여자로서, 와이프로서, 그리고 엄마로서 뭔가 나의 역할을 정말 잘하고 싶다라는 거를 정말 막연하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열심히 내가 일을 하면 모든 게 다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정말 어렸을 때부터 바로 사회생활에 뛰어들어가지고 일단 미친 듯이 돈을 벌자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뭐 알바 이런 것도 안 해본 것도 없었고 나중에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이제 직장에 딱 들어가게 되었을 때 그때는 어 이제 내 인생은 완전 탄탄대로일 거야. 내 인생은 술술 풀릴 거야. <laughs> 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근데 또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 직장인의 삶이라는 게 뭔가 시간적으로도 한계가 있고, 특히나 소득적으로도 한계가 있고, 내가 뭔가 월급이 연봉이 오른다고 해도 그 월급이 나한테 만족감을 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막막한 현실 속에 살고 있을 때 직장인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생각이 뭐예요? 대안책이 바로 자영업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 내가 자영업을 만약에 한다면 그러면 나는 내 시간을 나는 사장이니까 되게 자유롭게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내가 벌고 싶은 만큼 벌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정말 꿈을 꿨었던 거죠. 자영업의 라이프를. 근데 막상 제가 자영업을 했을 당시에는 지금 현재 남편이랑 같이 자영업을 운이 너무 좋게 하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확장도 정말 잘 됐었어요. 거의 자영업 가게를 한 세 개 정도 운영을 하면서 돈을 좀 또래에 비해서 많이 벌었던 것 같아요. 이때 자영업 했을 때 나이가 제가 스물다섯 살 정도였거든요. 근데 스물다섯 살에 사실 엄청 비싼 뭐 외제차나 그리고 카드값 이런 것들도 보면은 또래에 비해서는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은 사실 남들이 봤을 때는 그래, 자, 가게는 바빠야 좋은 거지, 사업은 바빠야 하는 거지, 이런 얘기들을 정말 많이 듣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행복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항상 내가 가게에 얽매여 있어야 했고, 뭔가 돈을 많이 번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늘 하는 고민이 있죠. 카드값 <laughs> 걱정하고 대출값 걱정을 하고 고정지출 걱정을 해요. 나는 왜 이렇게 자영업을 하면서 돈을 벌고 있지만 나는 왜 여전히 시간이 부족하고 나는 왜 항상 돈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지? 라는 생각에 빠지게 됩니다. 근데 이때 제가 계속 방법을 찾았던 것 같아요. 그럼 도대체 나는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 이렇게 살다가는 내가 막연하게 꾸던 그 삶들을 이룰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여러 가지를 찾아봤어요. 근데 그때 정말 그 자유롭게 살아가는 부자, 부자 영역에 계신 분들은 가만히 있어도 들어오는 소득을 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죠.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가만히 있어도 들어오는 돈, 결국엔 자산, 그거를 얻으려면 나는 뭘 해야 되지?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결국에는 주식 아니면 부동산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부동산과 주식 공부를 잠깐 했었어요. <laughs> 근데 여기서 또 막히는 부분이 있었던 게 일단 첫 번째로 내가 어, 큰 수익을 벌려면 이런 건 투자 영역이잖아요, 사실. 근데 큰 수익을 벌려면 일단 큰 자본금이 필요해요. 근데 그 자본금이 어, 내가 이 돈이 없어도 내 생계가 유지가 될 정도의 자본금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적은 금액으로 투자를 한다 해도 그 수익금은 개미 투자라고 <laughs> 하죠. 만족이 되지 않아요. 저는 더 큰 걸 원했었기 때문에. 그리고 리스크가 너무 큰 거예요. 일단 제가 여기에 투자를 하는 그 돈 자체가 얼마나 내가 피땀 눈물을 <laughs> 흘리면서 번 금액인지 나 스스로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 너무 높은 리스크들을 감당할 자신이 없었고 내가 뭔가 컨트롤하지 못하는 영역인 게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이런 고민을 막 하고 있을 때 제가 이제 지금 현재 같이 보고 계신 저희 친언니 나금 사장님한테 제가 전화를 하게 돼요. 전화를 해서 고민 상담을 했었던 거죠. 나는 내가 직장 경력이 쌓이면 이게 월급도 오르고 그리고 내가 일하는 시간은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했고 내가 뭐 다른 일을 하고 했을 때도 뭔가 내 인생은 잘 풀릴 것 같았는데 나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그냥 고민을 털어놨었던 거예요. 근데 그때는 나금 사장님이 이제 피엠 말고 다른 타 네트워크 사업을 하면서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세미나 강의가 있었어요. 근데 나금 사장님은 이제 제가 네트워크 사업을 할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동생이니까 잘 살았으면 하는 마음에 그 강의 세미나를 저한테 보내준 거죠. 보내주면서 되게 좋은 말들을 많이 해줬어요. 그럼 제가 그거를 본 거예요. 봤는데 뭔가 내가 너무 원하던 삶들을 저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 정말 타이밍이 왔었던 거죠. 그래서 그때 이제 나금 사장님이랑 같이 네트워크 사업을 하기로 결정을 했었는데 내가 너무나 꿈꾸던 그 자산을 아, 이 네트워크 마케팅으로도 내가 구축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때 당시에는 사실 큰 금액을 생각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아, 내가 진짜 지금 하고 있는 일 하면서 그래도 집에서 내가 온라인을 하든 뭘 하면서도 어딘가 출퇴근하지 않아도 부수입으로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벌면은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네트워크 마케팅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이제 다른 타 네트워크 사업을 하다가 현재는 피엠으로 이제 옮기게 된 케이스고요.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을 처음 시작을 했을 때 들었던 생각은 그거였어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게 자산을 구축할 수 있는 사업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죠. 그 결과 저는 이제 피엠 사업을 하면서 어 제가 지금 투잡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피엠 사업이라는 게 사실 어딘가 출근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출퇴근을 하지 않고 이십사 시간 내가 이 일에 얽매여 있지도 않아요. 근데 초반에는 당연히 약간 자영업 형태로 아무것도 없으니까 제가 좀 이렇게 제, 제가 혼자서 전달하고 하는 그 액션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점점점 이 자산들이 구축이 되다 보니까 피엠에 이제 너무 안정적인 이 자동 오토십이 구축이 되면서 이제는 정말 제가 미팅하는 횟수도 줄고 했지만 어, 자동으로 이렇게 매출이 뜨는 게 안정적으로 되더라고요. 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투잡을 하면서 위에 이제 지금 급여라고 적혀 있는 게 제가 일하면서 직장에서 받는 <laughs> 월급이에요. 사실 많지는 않거든요, 저 월급이. 근데 지금 피엠으로 하면서 저 월급보다 더 많은 금액이 들어오면서 처음엔 저게 실감이 안 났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순간, 어, 내가 진짜 이 사직서를 내고 직장을 다니지 않아도 직장만큼의 월급이 따박따박 들어오면서 내가 그냥 집에 있는데도 이 금액이 들어온다? 와, 그럼 나 진짜 너무 행복한 삶을 나는 지금 살고 있는 거잖아. <laughs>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상상만 해도 너무 행복했고, 아까 제가 처음에 부동산 투자라는 거를 공부를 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 브이피 정도에 들어오는 평균 수당이 저희가 건물로 따지면은 거의 사억에서 육억 정도의 건물을 소유한 거랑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 진짜 사억, 육억 이 피엠에 투자하지 않았거든요. 금액을 <laughs> 투자하지 않았어요. 근데 정말 내가 하- 액션을 하는 만큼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또 이 피엠에 대한 비전이 점점 더, 점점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 저는 이 피엠 사업을 하는 가장 강력한 동기는 가족을 지킬 수 있는 힘인 것 같아요. 가족 때문에 내가 무언가를 포기하는 게 아니라 가족 덕분에 나는 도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던 거예요. 내가 뭔가 돈이 조금만 더 있었더라면 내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이유, 내가 돈을 벌고 있는 이유, 정말 잘 생각해 보면은 아, 나 가족이랑 정말 맛있는 거 같이 먹고 싶고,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내가 사고 싶은 거 좀 자유롭게 사고 싶고, 나중에 내가 태어날 아이한테 좀 좋은 유기농 제품들로 먹이고 싶고, 그리고 오가닉 제- 어, 옷들로 뭐 입히고 싶고, 그런 게 또 엄마 마음이잖아요. 아직 엄마는 아니지만 저는 그런 엄마가 되어주고 싶더라고요. 내가 돈을 버는 이유는 결국엔 나의 가족을 지킬 수 있는 힘을 가지기 위해서고, 진짜 이것도 제가 옆에 적어놨는데 앞으로 살아갈 날이 너무 많더라고요. 생각을 해봤을 때. 근데 영원하지 않은 소득을 벌다가 우리 가족을 지키지 못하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무- 불현듯 다가왔을 때 그걸 대처하지 못할 제 자신이 너무 두려웠어요. 저는 일확천금이나 가- 잠깐 반짝이는 그런 소득이 아니라 영원히 마르지 않는 소득을 구축해서 온전히 가족과 보내는 시간, 제가 너무나 소중히 생각하는 것들을 지키고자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선택을 했고 돈 때문에 포기하고 타협하는 삶이 아니라 인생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돈이란 고민에서 벗어나서 그보다 더 큰 가치, 가족이란 가치를 얻고자 이 사업을 선택을 했습니다. 제 my story는 여기까지고요. 녹화 중지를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